안녕하세요. Hello. 알로하. 오늘은 알프스 융프라우 지역에 위치한 어, 그린델발트 하이라이트 피르스트로 가고 있습니다. 알프스의 하이라이트죠. 피르스트 이천백육십칠 미터의 전망대를 자랑하고 activity 명소죠. Activity가 한 세네 가지가 있는데 피르스트 플라이어 팔십사 킬로미터 내려오는 짚라인, 어, 피르스트 글라이더, 어, 독수리 모양으로 내려오는 글라이더, 행글라이더 같죠. 다음 많이 한국인들이 하시는 mountain cart, 삼 킬로미터로 내려오는 산악용, 어, 산악용 카트죠. Mountain cart 타고 내려오시고, 마지막으로 Trotti bike, 킥보드처럼, 어, 일어서서 내려오는 activity 있습니다.
Uh, this is first entrance.
계속 둘러보시죠. Vamos.
It's maybe eighteen walking. Grindelwald First top of adventure.
피르스트 하이킹 코스는 약도 지도를 보듯이 바흐 알프 제호수를 추천드립니다.
Uh, this figure it out, it's make that make sense.
왕복 한 두 시간 코스로 인기 있는 트레킹 코스거든요. 초보자들도 쉽게 갈 수 있고 호수에 반사된 알프스 삼 대 미봉, 아이거, 메헨, 융프라우 삼 대 미봉을 호수 물 위에 비친 모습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하이킹 코스로는 파울호른. 파울호른은 좀 고난이도, 난이도가 있어서 등산 잘하시는 고급 코스입니다. 추천드립니다. 여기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다 보면 한 이십오 분 정도 올라가는데 멋진 그림 같은 그린델발트 샬레들과 아이거 북벽을 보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멋진 풍경, 샬레 마을, 그린델발트, 아이거 감상하시죠.
끝내주는 풍경이 펼쳐집니다. That's wonderful place.
欢迎您来到菲斯特往返缆车。前往菲斯特的行程耗时二十五分钟，享受您的旅程吧。
피르스트반 Top of Adventure에 오신 여러분 대단히 환영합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매우 기쁩니다. 피르스트로 가는 시간은 이십오 분 소요됩니다. 여행을 즐기십시오.
مرحبا بكم في فيرست قيمة المغامرة. يسعدنا قدومك إلينا في الرحلة إلى فيرست تبلغ خمسة وعشرين دقيقة. استمتع برحلتك. Bienvenidos a First Top of Adventure. Nos alegra volver a contar con ustedes. El tiempo de viaje a First es de veinticinco minutos. Disfruten del viaje.
This is inside gondola. 여기는 피르스트 올라가는 곤도라 리프트 아닙니다. 아침 날씨가 아주 fresh합니다. 아, 스위스 오 일 만에 가장 좋은 날씨 같아요. 스위스 여행은 날씨가 반입니다. 절대 오월달에 오지 마세요. 안 되는 게 많습니다. 오월달에. 차라리 여름에 오는 게 goddamn, 여름에 오는 게 최고예요. This is cow. Oh, man. Cow, cow.
피르스트 추천 일정은 어, 여름 기준으로 아침에 좀 일찍 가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홉 시쯤에 어, 그린델발트에서 피르스트 케이블카를 타시고 아홉 시 반에 전망대에 도착하겠죠? 어, 피르스트 Cliff walk, 절벽 사진 spot을 어, walking하신 다음에 열한 시 정도에 바흐 알프제 호수 하이킹, 음, 한 시간 반 코스죠. 들리셨다가 한 시쯤에 어, 피크닉, 호숫가에서 피크닉 하시고요. 런치, 도시락 드시고 두 시 정도에 어, 글라이더나 mountain cart 타시고 하산하시면 한 다섯 시 정도에 마을로 내려오실 수가 있습니다.
대형나무.
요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정상 거의 다 와갑니다. Andiamo.
와, 여기는 피르스트 중턱입니다. 와, 중턱에 산들이, 아, 집들이 두 채가 있는 광활한 초원에 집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That's awesome. 아, wonderful.
햇볕 테라스, 바흐 알프제, 마모트 거리, 승객 여러분 모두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Cliff walk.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المحطة التالية فيرست، المحطة الأخيرة. التنزه على المرحلة فيرست وينكل، المتجر، المطعم، شركة الشمس، حديقة شمسي، نرجو من جميع الضيوف نشكركم على زيارتكم.
Cliff walk. 아, 그, 글라이더. 저 글라이더를 한번 타보고 싶기도 하네요.
Próxima estación, First. Final del trayecto. First Walk, First Flyer, tienda, restaurante, Solarium, Lago de Bach Out, Ruta de la Marmota.
글라이더.
Señores pasajeros, ya pueden bajar. Les agradecemos su visita y les deseamos que disfruten del día.
아, 최고 정상에서 글라이더를 타는 거네요. 정상 도착했습니다. 피르스트 이천백육십칠 미터. 네. 아, 웬 피르스트 정상. Forest cliff walk left 이십오 분. 어, 바알프스 forest view 왼쪽. Forest flyer.
전망대에 내리시면 어, 오른쪽에 이제 글라이더나 짚라인 타는 곳이 있고요. 어, 마운틴 카트도 저기서 내려가는 거였습니다. 전망대가 내려가는 스타트 지점이죠. 거꾸로 이렇게 뒤편으로 올라가시면 어, cliff walk, cliff walk를 가기 위해서 어, 사진 명소 세 곳이 있는데 cliff walk를 가기 위해서 정상 깃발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흐 알프제호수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왕복 두 시간이니까. 네, 먼저 어, 날씨가 좋다면 사진 먼저 cliff walk에서 다 찍으시고 그 다음에 오후 정도에 바흐 알프제호수로 넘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사진 찍을 곳이 너무 많습니다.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모든 view가 다 설산 view. 아, beautiful, 아름답습니다. 사진을 스위스 가서 가장 많이 찍은 곳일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진 photo spot이 그렇게 많아요. 인생 사진 남길 수 있습니다. 저 장소가 이제 cliff walk 시작하는 entrance 입구입니다. 계속 보시죠. 이키마스.
찍었어요? 계속 찍어요. 확대 되나요? 됐나요?
솔직히 약간 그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이나 좀 높은 곳을 무서워하시는 분들한테 약간 비춥니다. 이 절벽이 좁고 아래 바닥이 철제라서 바로 보입니다. 높은 달, 낭떠러지가 보이기 때문에 참 멋있습니다. 저 사진 작품이죠. 생각보다 아찔했습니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못 걸을 수가 있어요. 주변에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클리프워크 걷는 시간은 동안 이십 분 정도 걸어야 합니다. 계속 지켜보시죠. 세바스.
아, 만들지 마, 만지지 마.
클리프 워크 걷는 동안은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이 난간이 낮아서 손을 꼭 잡으셔야 되고요. 설산이 너무 아름다워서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황홀한 풍경이 이어집니다. 발은 덜덜덜덜덜, 눈은 즐겁고 즐거운 워크 체험이었습니다. 저 위에 사진 스팟 명소는 워낙 명소라서 인생 사진 찍는 곳이라서 사십 분 정도 기다리셔야 메인 자리에서 하이라이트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인생 사진 꼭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피르스트였습니다. 계속 보시죠. Let's hit the road.
아, 아 무서웠어. 나 인생에서 제일 무서웠는데. 나 인생에서 제일 무서웠는데. 나 이렇게 밑에 아, 아무리 그랜드 캐년 이런 데 갔어도 이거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진짜. 어.
Oh, eighty. This this
허리 위로 나오는 거야 이거는.
전망대 옆에 이제 식당 옆부분으로 좀 오시면 정말 초원이, 고원지대 위 초원이 펼쳐지는데요. 아름다운 view가 펼쳐집니다. 푸른 초원 위에 보여지는 설산들. 아, 사진 정말 잘 나옵니다. 끝내줍니다. 여기서 사진 꼭 찍으시길 강추드립니다.
没毕业几没毕业。什么一个照片？
예, 피르스트 어드벤처 패키지 이 activity는 백에서 백삼십 프랑 정도 되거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팔만 원 정도 되죠. 한 종목당. 이 스위스 트래블 카스, 스위스 트래블 패스나 하프페어 카드, 세이버 패스 카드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그러면 한 종목당 한 팔, 구만 원 정도 되겠죠. 하산하실 때는 activity를 꼭 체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로.
파킹,
가장 무난한 게 mount cart더라고. 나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글라이더를 선택하시면 좋겠고요.
Forest, 날씨 장렬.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트를, 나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글라이더를 하면서 내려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하트 모양, 하트 모양 사진 spot입니다. 설산 배경이 끝내줍니다. 꼭 찍는 것을 강추드립니다. 제이의 cliff walk 절벽길 나왔습니다. 계속 지켜보시죠. Let's hit the road.
찍었어요? 계속 찍어요. 확대 되나요? 됐나요?
이 프리스트, 피르스트 cliff walk는 절벽 가장자리의 첫째 다리인데 skywalk가 어, 발밑이 뚫려서 아주 공포스럽습니다. 아찔아찔해서요. 무료 입장이지만 어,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비추추드립니다. 사진 명소 곳곳에 나옵니다.
설산 배경으로 한 아름다운 풍경 계속 관람하시죠. Andiamo.
무서우셨나요?
어.
피르스트 이 관광 코스를 종합적으로 요약해 본다면 절벽에서 걷고 호수를 바라보고
괜찮아. 일어서. 너무 무서우면 가지 말고. 일어서 저기.
나라도 보고 음, 내려오면서 액티비티도 체험하고 각종 사 종 종합 여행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린델발트에 오시면 꼭 피르스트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잊지 마시오.
아니. Okay, excuse me. 아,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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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됐어?
오케이. 여기 한 번 더.
이 클리프워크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협곡과 협곡 사이의 저 철제 다리입니다. 엄청나게 높은 저 협곡 사이를 철제 다리 하나로 협곡과 협곡을 건너가야 합니다.
떨떨떨떨떨떨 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저 철제다리를 지나면 마지막 하이라이트 사진 명소, 사십 분, 오십 분을 기다리면 찍을 수 있는 인생 사진 명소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꼭 시간 내서 사진 남기고 가시기를 recommend를 추천드립니다. 계속 영상 보시죠. 얄라얄라 쎄박시.
그냥 그만. 피르스트는, 피르스트는 어디 가나 이렇게 줄이 어마어마하게 서 있습니다. 사진 명소는 사람들이 이렇게 줄이 서 있네요. 아, 강아지가 이천 미터까지 올라왔어요, 루비. 그래서 cute. 사람하고 똑같이. Stop.
요로레요 무돌송의 마을 그린델발트, 야호 피르스트 여기까지 마치고 이젤발트를 거쳐서 다음 편 이젤발트 호숫가와 체르마트 황금오름 만나러 다음 편 이젤발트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키리 스위스 피르스트 편이었습니다. See you around here.
원래 유료였는데 오 프랑을 집어넣네요. 오 프랑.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이죠.
See ya. Vamos.
이젤발트 산책도 네, 이젤발트 멋진 카페가 있네.